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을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은 두 가지예요. 천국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우리가 못 알아들어요. 몰라요. 설명을 해도. 천국은 천국의 언어로밖에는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해도 모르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이해하기 쉽게. 또 하나 이유는 비유를 말하는 것은 비밀리에 두려는 거예요. 들을 사람은 듣고 듣지 못하는 사람은 못 듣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비유로 말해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어떤 날에 어떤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에서 사람들을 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청했는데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청했어요. 그런데도 오지를 않았어요. 임금이 화가 나서 이제 다른 사람들, 자신이 초대했던 그 대상이 아닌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 마구잡이로 불러들여서 그 혼인잔치에 오라고 초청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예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몇 가지 특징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왕이 초청을 했는데 거부됐다는 점입니다. 왕이 초청을 했는데 거부됐어요. 몇 번을 거부당했어요? 두 번을 거부당한 거예요. 첫 번째, 초청받은 자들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오기 싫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이렇게 초대했어요. 생일이든 아이 돌이든 백일이든 무슨 기쁜 일이 있어서 누군가를 초대를 하려고 할 때 여러분 초대할 때 아무나 초대하나요? 아니죠. 내가 이렇게 봐서 저분을 초대하고 싶다 하는 그 사람을 대상으로 초대장을 보내고 그 사람을 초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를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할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를 초대했을 때는 나를 생각했구나, 나를 중하게 여겼구나, 나를 귀하게 여기고 자기의 귀한 자리에 나를 불러주는, 그러니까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반응해야 되냐면 감사와 기쁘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기 싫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평범한 사람이 초대한 게 아닙니다. 누가 초대했어요? 왕이 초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왕의 특별한 대상이 된 거예요. 왕의 관심을 끄는 사람이고 왕이 기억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가 거부를 해버렸어요. 싫어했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마음으로 싫어해버리니까 그의 마음은 왕에 대하여 어떻게 한 거예요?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죠? 왕의 관심, 왕의 마음, 왕의 자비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자 왕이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다시 종을 보내요. 보내서 그 사람들에게, 첫 번째 초대했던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그 거절한 그 사람에게 다시 자기의 종들을 보내서 이렇게 간청을 해요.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그렇게 말해라. 그래서 종을 다시 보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는 종들이 와서 말하니까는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가서 무엇을 했는가를 보세요. 어떤 사람은 밭으로 갔고 어떤 사람은 사업하러 갔어요. 그러니까 왕의 초청도 무시하고 자기 일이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니, 이 당시 왕이라고 하는, 지금은 우리는 왕의 시대, 왕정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아요. 보통 우리는 대통령도 요즘에는 막 우습게 봐버려요. 그죠? 네. 윗사람을 존경하거나 공경하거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 무너져버린 상태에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수직적인 관계가 없어요. 없는. 그러니까는 신앙생활은 수직관계거든. 하나님과 우리 사이. 하나님과 우리를 평등하게 보면은 안 되거든요. 수직관계거든. 그러니까 이 신앙생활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우리는 평등한 관계 속에서 관계를 이해하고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버지도 친구 같아야 좋고 선생님도 친구 같아야 좋고 예수님도 하나님도 친구 같아야 좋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아니에요. 관계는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가 이 균형이 맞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수직적인 관계를 소홀히 하니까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수직적인 관계거든요, 사실. 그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 잘 이 훈련이 되어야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이게 제대로 되고 존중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마음과 자세와 태도가 있어야 그것이 결국 무엇과 이어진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형성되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십계명 중에 5계명에 딱 수록해 놓은 거예요.
왕이 말하는 거예요. 이대 왕정시대 때 왕의 말은 곧 법이에요. 왕의 말에 거역하면은 그것은 반역이에요. 왕의 말에 순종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대예요. 자, 그 왕이 말한 거, 초대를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돌아보지도 않고 나가버렸어요. 이것은 왕에 대한 도전입니다. 왕에 대한 선전포고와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히 겁을 상실한 자의 모습입니다. 왕의 자비와 왕의 초청과 왕의 사랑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거예요. 왜 이런 행동이 나올까요? 왕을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에 사회 문제가 이제 10대들의 범죄잖아요. 10대들이 굉장히 대범하게 죄를 짓습니다. 요즘. 왜 그럴까? 무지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면은, 이 행동을 하면 어떠한 책임이 돌아오고 그 책임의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을 인해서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이에 대한 염두가 없어요. 염두에 두는 게 없어요. 생각을 안 해요. 뒷일을 생각을 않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이 시간, 지금 자신의 감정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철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철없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어른이 되어서도 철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에 10대들은 일을 저질러 놓고 10대니까는 자기 구속 안 될 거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얼마나 무서운 죄를 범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성경은 가르치는 거예요. 잠언에서 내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잘못했을 때 회초리를 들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회초리를 들고 가르쳤을 때는 이 사회에 이런 현상들이 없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떠남으로 이런 문제들을 겪고 그것이 우리의 짐으로 그리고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는 사회가 돼버린 거예요. 두 번째 이 말씀은 왕이 두 번에 걸쳐서 초대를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에 걸쳐서 초청했다는 것은 처음 초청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이죠. 거부되지 않았으면 두 번째 초청할 필요가 없겠죠. 왕은 자신을 초청한 사람들을, 거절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면 마음을 돌려보려고 애쓰는 모습을 봐요. 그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왕의 성품을 알 수가 있어요. 강팍하고 무지막지한 왕이면 어떻게 했을까요? 거절했다고 그냥 왕명을 내려서 군대로 짓밟아버리죠. 근데 다시 한번 사정을 해요. 여러분, 왕이 아쉬워서일까요? 아닙니다. 기회를 주는 겁니다. 철없어서 잘못해서 판단해서 아니면 그때 그 순간에 감정이 좀 격해서 첫 번째 실수는 할 수 있지만 두 번째는 실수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죄인들에게도 똑같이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고 일반적인 은총을 다 내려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가 그걸 보여주잖아요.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들을 상대해 주잖아요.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지은 대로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십니까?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영광과 구원의 길로 초대하셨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숱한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렇게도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마지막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요. 이게 뭐예요? 마지막 기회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죠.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거절은 단순한 사양이 아닙니다. 왕에 대한 도전이요, 반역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굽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세상에 주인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주인이 있습니다. 참 이상해요, 사람들.
우리는 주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생활은 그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생겼으며. 그러니까 원인을 아는 거예요. 왜 생겼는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어떨 것이냐 우리는 다 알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복받은 것이 뭐냐면은 우리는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떻게 결말이 될 것인지, 그러니까 과정을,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는 전부 인생의 해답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죠? 그러나 이 세상에 주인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무지에서 나오는 행동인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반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에요. 근데 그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 왜 지옥 가요? 예수 안 믿는 게 가장 큰 죄이니까요. 예수 안 믿으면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주인을 몰라요. 자신의 생명의 주인을 모르고, 인생의 주인을 모르고, 이 세상의 주인을 모르고, 우주의 주인을 모르고. 짐승도 데려다가 먹여주고 관리해주고 이뻐해주고 그러면 주인을 알아보고 주인을 따릅니다. 그런데 인생은 안 그렇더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탄식을 하시죠. 네, 무지에서 모르니까. 하나님이 기회를 지금도 주십니다. 이 기회가 끝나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영혼을 불러가시는 기회는 지나가요. 근데 언젠지는 몰라요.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데려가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갑자기 심장마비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끝내면서 데려가세요. 그러니까 기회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기회는 짧을 수가 있어요. 오늘이 기회, 유일한 기회일 수도 있는 거죠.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거절되었지만 혼인잔치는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거부당한 사람 때문에 나 안 가겠다고 싫다고 다른 데로 가버리는 사람 때문에 그 사람으로 인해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혼인잔치는 지속이 돼요. 여기 재미있는 게요. 밭으로 가고 사업하러 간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 초청을 하러 온 종을 어떻게 했어요? 예, 능욕했어요.
욕보였어요. 그리고 죽여버렸어요. 그러니 왕이 참을 수가 없잖아요. 대사를 보냈어요. 대사를 죽여버리면은 그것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그 왕의 대사를 보냈는데 그 왕의 대사를 만약에서 이웃나라에서 <laughs> 죽여버렸다. 그러면 뭐 하자는 거예요? 전쟁하자는 거죠. 그래서 왕이 군사를 풀어요. 그래서 그 동네 살인자를 다 처단해서 죽여버리고 그 동네 불질러버려요. 왕이 그럴 권한과 힘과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이 이렇게 취한 행동은 왕이 그런 힘과 능력이 있는 걸 몰랐기 때문에 무지해서 그런 거죠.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하시고 이제 기도하고 나니까 가룟 유다가 로마 그 제사장의 그 보낸 그 군인들하고 해서 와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그렇죠? 그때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칼로 잘라버리죠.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지금 하늘의 12영도 더 되는 천사들을 통해서 이들을 멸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여기서 하늘의 천사들의 12영이라고 하면요, 어마어마한 천군의 천사의 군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사단 정도가 되는 거예요. 12사단. 여러분 알잖아요. 출애굽기 때 10번째 재앙 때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들이 그 동네 그 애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모든 장자를 칠 때 소리내지도 않았어요. 군대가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퍽퍽퍽 장자들이 다 죽어나가죠. 정확하게 찾아서 죽일 자를 죽이고 살릴 자를 살린다. 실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하나님인데 그들이 그의 초대를 무시해버린 거예요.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과 심정을, 이 종의 마음을 우리가 언제 느낄 수 있는 줄 아세요? 전도할 때. 전도할 때. 이걸 그대로 우리가 고스란히 이 말씀의 내용이 있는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느끼고 경험해요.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거절당하고 욕먹고 그렇죠. 이걸 누가 갚으세요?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가 갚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왜 그런 거예요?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하냐면은 그들 나중에 두고 봐라 어떻게 되는가 이런 심보 갖고 <laughs> 우리가 그 사람들을 그렇게 보면 안 되고 그것을 오히려 어떻게 봐야 돼요? 측은하고 안쓰럽고 불쌍하게 바라봐야 돼요. 왜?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들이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를 오히려 측은하고 안 됐었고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가슴에 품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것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세 번째, 거절되었지만 혼인잔치가 계속된다고 말했습니다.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나님의 일이 멈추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쓰시려고 우리를 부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부르실 때 주님 나 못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일을 시작하시는 그 일이 딱 나 때문에 중단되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절대로 중단이 안 돼요. 하나님 그 일을 행하십니다. 사람을 바꾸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보세요. 초청 대상을 바꿔버립니다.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 부르라 이거예요. 그 사람이 죄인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그 사람들이 죄를 지은 사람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다 불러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내 거리 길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많은 장소죠. 여기에는 어떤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이 있어요? 아니에요. 지위가 높은 사람도 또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이 모두가 있는 그런 공공장소입니다. 신분과 지위가 뒤에 엉켜져 있는 자리. 그러니까 그런 것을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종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 데려오라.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처음에는 주님이 이 왕이 초청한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었어요. 이제는 특권층을 허락된 자리가 아니다. 모두에게 이 문이 열려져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거부했어요. 그들이 성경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이 선지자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에게는 제사장이 있었고 그들에게는 믿음 생활하기 가장 좋은 환경과 형편과 유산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거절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초청을 거절해버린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유대인의 구원의 문을 닫아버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나머지 이방인들에게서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늘나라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들어오는 자는 내가 다 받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별이 없어져 버렸어요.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네 번째, 모두가 초대됐지만 아무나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11절로 14절의 말씀을 보세요. 예복이 있어야 돼요. 왕이 초청하는 자리에 이 당시에 문화가 그랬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당시에 왕이 누굴 초대를 하면은 그 사람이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대통령이 초대하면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신분 조사를 하고 다 명찰을 달죠. 그죠? 이 당시에는 왕의 초청을 받으면 왕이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예복을 주어요. 그래서 그 예복을 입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복이 예의를 갖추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도 서양에서는 유럽이나 이런 데서 특별하게 어떤 파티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파티 말고 어떤 특별한 파티가 있을 때는 정장을 하고 와라. 여자들은 드레스를 입어라. 그렇지 않으면 들어올 수 없다는 규정이 있죠. 예복을 입고 들어가야만 됩니다. 그게 왕이 초대한 혼인잔치예요. 자, 그런데 그럼 예복이 뭘까? 예복. 우리도 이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렇죠? 예복이 뭐냐? 이사야 61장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사야가 그렇게 말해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고 그랬어요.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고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니. 구원의 옷, 공의의 겉옷을 누가요? 그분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입히셨다라고 말해요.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사도 요한은 앞으로 미래 이 세상에 종말이 오고 난 다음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신랑이신 주님과 함께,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랑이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교회라고 말하죠. 교회. 그죠? 그 무리들, 그룹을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그룹이 교회가 신부 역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인잔치가 있는데 그 신부가 무엇을 입느냐면요. 뭘 입죠? 결혼식 때? 드레스를 입잖아요. 하얀 드레스를 입죠. 이 하얀 드레스는 뭘 상징을 하는 거예요? 순결이에요. 그 혼인잔치를 여기 뭐라고 얘기했는가 보세요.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서 그에게라는 것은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설명을 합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예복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믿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고 하나님을 진짜 신뢰한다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행동까지 포함해서가 뭐예요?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는 게 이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이 믿음의 옷을 입어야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다 부르셨습니다. 누구든 다 오라고 하셨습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지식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사람이면, 영혼을 가진 사람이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면 누구나 오라고 초청을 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여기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하실 말씀이 뭐라고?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청함은 다 받았는데 택함을 입은 자, 그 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자는 적더라. 유대인도 청함을 받았는데 거절했어요. 대제사장도 주님이 초대를 했는데 거절했어요. 주님은 모든 인류를 초대를 했는데 구원받은 자는 몇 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여 구원의 문은 좁단 말이에요. 좁아요. 교회를 다니면 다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알곡과 쭉정이가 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쭉정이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도 청함을 받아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택함을 입고 내가 천국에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예복. 성도의 옳은 행실, 믿음으로 행하는 삶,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으로 내가 옷 입어요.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요. 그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이 초대한 자들에게 옷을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옷을 입고 오라고 주었는데 이 옷을 안 입고 간 거예요. 한 사람이. 그래서 쫓겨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결론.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청함을 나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것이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러분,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는 거고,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하는 마음 가지고 나오는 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청함을 받은 겁니다. 주일날 11시 예배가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그 교회 성도들에게 청하는 거예요. 청함을 받을 때 이 청함을 나는 어떻게 받고 있는가? 우리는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자꾸 천국 앞으로 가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서부터 있는 거예요. 감사와 기쁨으로 나는 이 초대에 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이 예복을 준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하나님을 배우러, 하나님의 잔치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일상의 우리의 삶에서 성취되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이 있어요. 이것이 뭐가 돼요? 믿음의 든든한 경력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형성을 하고 그것이 우리의 세마포 옷으로 단장을 하는 거예요. 이 옷을 빨으라는 말이 나와요. 빨라는 말은 뭐예요? 예수의 피로 너의 행위가 악하고 죄를 지었을 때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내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옷을 입고 있어요. 믿음의 옷을 입고 있는데 이 옷을 날마다 빨아야 돼요. 새로 빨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이 말씀을 가슴에 간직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초대받은 자들로 합당하게 여러분 이 초대에 그리고 초청에 여러분이 택함 받은 자로 온전히 그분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거룩하신